선택하겠습니다. 미시면서, 과감하게 미시면서 나가주세요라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와, 잠깐만, 뭔데? 전가요?
아, 아니야, 아니야. 나도 왔어. 아, 아니야, 아니야. 나도 왔어. 나도 왔어.
오.
어떡해.
야구 선수인데.
진짜로요?
네.
진짜로?
아, 어떡해. 어머, 가요? 왜요? 가요? 인사도.
오랫동안 사귀었던 정든
어머, 어떡해.
근데 이거는 매번 하면서도 적응이 안 된다, 이거는.
내 친구야. 아쉽네요. 저는 야구라는 공감대가 있어서 안 떨어질 줄 알았는데 박기량 씨 되게 팬이었는데 과거형입니다. 팬이었는데. <laughs> 장난이고 오늘 좋은 오빠들이랑 좋은 시간 보내길 바라겠습니다.
어떡해.
다행입니다. 다행이에요.
우리 상남 씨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다 좋았어요. 다 좋았는데 저를 알아보셨는데 그 공간만에서는 모르는 척 해주시길 바랬어서. 네.
너무 나를 아는 척을 많이 했다.
다 알았는데.
뭔가
몰랐어요. 저는 누군지 몰랐어요.
아니, 저희는 모른 척했어요.
좋습니다. 몰랐어요. 자, 그럼 바로 두 번째 단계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연애 능력 평가.
오빠를 알아볼래.
아, 좋다.
알아볼래.
아, 좋다.
알아볼래요.
좋다, 좋다.
알아봐야지.
사실 박기량 씨에게는 보디가드가 필요합니다. 너무나 위험한 상황들이 많을 수 있는 직업이기 때문에 과연 어떤 보디가드를 원할지 좀 궁금한데 이제 박기량 씨가 내 보디가드라면 이런 거 하나쯤은 아주 기가 막히게 해야 된다. 나 오늘 이거 한번 테스트해보고 싶다.
체력 테스트.
아, 역시 결국은 이거예요. 좋습니다. 자, 그럼 과연 어떤 테스트가 준비되어 있을지 트레이닝 선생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come on! 체력은 1등이다. 체력, 반갑습니다. 네. 자, 어떤 체력 테스트를 보여주실 건가요?
첫 번째는 가슴 운동의 가장 핵심적인 푸시업.
네.
몸을 이렇게 사선으로 만드신 다음에 그 상태에서 그대로 유지해서 팔을 90도로 내렸다가 그대로 올려주시는 거예요.
네네. 보통 남자가 1분 동안 평균 몇 개 정도 하나요?
30개에서 40개 정도는 제가 볼 때 충분히 하시고도 남으실 것 같아요.
좋습니다. 저희가 기량 씨에게 다 맡길게요.
네네.
괜찮죠?
네네.
좋습니다. 준비되셨죠? 바로 엎드려.
네.
드려.
네.
아유, 오랜만에 듣는.
1분 재겠습니다. 근데 워낙 운동을 좋아하는 새 친구여서 최소 50개는 넘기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해보는데요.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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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푸시업 두 개네.
우와.
어우, 민규는 FM이다.
우와.
<laughs> 바닥에 뽀뽀하고 계세요.
열정입니다.
야, 열정. 민규!
오, 끝에 계신.
아, 발군인데?
와, 어떡해.
5초 남았습니다. 5초 동안 20개씩 더. 2, 1, 그만! 세 친구의 개수를 공개합니다.
자, 아직입니다. 자, 아직입니다.
강희 52개.
아직입니다.
16개.
아직 죽지 않았습니다.
선택하기 전에 그냥 나갈래? 어떻게?
아니요, 아니요. 저에게 기회를 주십시오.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기회를 주십시오.
한 번 더. 오케이.
기회를 주십시오.
여기서 끝내지 말고 우리 선생님.
네.
저를 업고 이제 스쿼트를 앉았다 일어났다를 하는 거예요. 우리 선생님께서 먼저 시범을 좀 보여주시죠.
알겠습니다. 자, 일단 올라오시고, 오, 오, 일단 올라오시고, 오, 오. 갑자기.
잠시만요. 선생님도 힘들어하시죠?
아니, 너무 예고 없이 올라오셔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형님이 체중이 어떻게 되시죠?
97이에요.
반올림하면 100.
세 개만 가볼게요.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여기서 자세 잡고 여기 쭉. 만약에 자세가 조금 더 힘드실 것 같으면 살짝 무릎만 살짝 잡고 일어나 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떨까요?
제가 먼저 할게요.
오, 강희 좋아요. 올라가자마자 시작하세요.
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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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할게요.
할게요.
우와! 하나. 생각보다 무겁다.
둘. 셋.
와.
넷. 아홉. 나 지금 심쿵했어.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강희가 항상 세련된 말로 마무리하는데 오늘 자, 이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이까지. 사투리 오랜만에 나오네. 이까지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괜찮겠냐?
아, 이거.
나 이거 걱정되네, 정혁이.
뭐죠?
저도 물.
준비됐습니다.
오케이, 갈게요.
나는 노력했습니다.
오케이, 음악이 있어야 되거든. 오케이, 가자.
형님, 왜 이렇게 가벼우세요? 기타처럼 너무 가벼운데?
아, 나 진짜 못하면 못한다 그래. 못하면 못한다 그래야지.
다시, 다시.
다시 할 수 있어?
다시 할 수 있어요.
진짜 할 수 있어?
제가 못해도 두 개는 해야 됩니다.
알았어, 알았어. 해봐, 해봐.
불안해.
꽉 잡으세요.
할게. 여기 하나, 둘,
바들바들.
셋, 넷, 여. 아, 근데 확실히 정혁이가 담배를 안 피잖아. 그래서 그런지 생각보다 체력이 좋네. 오케이, 좋아. 10.
여기까지입니다. <laughs> 노래 여기서 끝나가지고. 죄송해요.
야, 그래도 정혁이가 10개. 괜찮네. 마지막. 자, 민규 씨, 과연 몇 개나 할 수 있을지.
많이. 아, 진짜.
아, 나 진짜 이런 거 하나도 못하면.
오, 좋아. 제대로다.
아, 네.
가자.
와, 일주일 됐어요, 핸드폰.
너 유도 배우네? 와.
갑시다.
가자, 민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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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가자.
할게요.
겁먹으셨어.
하나. 오, 좋아. 뭔가 안정감이 있어. 둘. 자, 셋.
살짝 하체 부스러운.
강희가 20개 했어. 넷. 여섯. 오, 좋다. 자, 과연. 18. 19. 20. 자, 하나만 더 하면 1등. 와. 체력 테스트 마무리했습니다. 이제 박기량 씨가 한 분을 또 떨어뜨려 주셔야 됩니다. 이게 어렵죠, 사실. 어려운데 그래도 과감하게. 새 친구는 눈을 감아주세요. 아, 두 번째 연애 능력 평가 체력 테스트 그 탈락자는요?